취업 컨설팅을 하다 보면 초상위권 대학, SKY를 말하는 겁니다. 초상위권 대학 애들도 취업 컨설팅 받나요? 취업 코칭 받나요? 걔네들은 학교 좋은데 그냥 취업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끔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뭐 없는 건 아닌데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 주지는 못해요. 왜냐면 거기에서 얘기 잘못했다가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는 조금 좋지 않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이렇게 막 현실에 대해서 얘기해 주지는 않는데요. 제가 조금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얘기를 좀 드리자면요. 뭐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자 이렇게 막 아주 초상위권 대학 학생들이 취업 컨설팅을 받느냐, 결론부터 얘기하면 받지 않아요. 학교 안에서도 취업과 관련된 프로그램이 있기는 한데 외부 강사를 많이 불러다가 하는 특강 뭐 이런 것보다는 보통 자교 출신의 선배들이 사회에서 꽤 좋은 포지션에 계시기 때문에 뭐 선배를 초청하거나 동문을 초청해서 특강을 하는 경우는 있어도 굳이 외부의 전문 컨설턴트를 불러다가 취업과 진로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거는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서울대학교를 예를 들자면 학생들 대부분이 공부를 가장 잘해서 거기 온 학생들이잖아요. 그래서 대학 시절에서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얘기했던 게 교과, 비교과 활동 다 해야 된다. 50대 50으로 어느 정도 비중 있게 해야 취업하는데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 드리는데, 사실 상위권, 아주 초상위권 대학 학생들은 비교과 활동 그렇게 많이 안 해요. 왜냐면 비교과 활동으로서 본인이 협업 작업, 다른 사람과 일하는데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뭐 그렇게 특별히 많이 뭐 검증받으려고 막 해봤자 사실 그게 합격의 당락에 큰 유의미한 차이를 보여주진 않기 때문에 뭐 전반적인 분위기가 그런 거를 그렇게 많이 하는 분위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재학 중인 학생들, 뭐 공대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한 절반 정도는 이제 취업과 관련된 생각을 하고 절반 정도는 대학원에 갔을 때 이득이 있나? 자, 이런 걸 손득실을 좀 따지죠. 그리고 인문경상계열 학생들도 대기업에 대한 취업이나 이런 것보다는 일단 학부생일 때 학부 연구생이나 어떤 랩실에 소속돼서 공부를 더 하고 연구를 더 할 수 있는 뭐 진학이라던가 연구원이라던가 이런 쪽을 먼저 알아보는 게 보통 순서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진짜 공부에 자신 있고 약간의 출세욕이 있으면 뭐 행시, 외시 막 이런 데로 빠지죠, 보통은. 아니면 아예 전문 자격증, 고급 자격증이라고 하죠. 이런 쪽으로 보통 빠지기 때문에 처음부터 나는 대기업에 취업을 할 거야 라는 목표로 대학 시절 스펙 관리를 사실 그렇게 하진 않아요. 옆에서 보면은요. 그리고 보통 학생들이 적성 검사를 통과하기 어려워서 대기업에 못 간다, 정말 두렵다, 수학 공부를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할 걸, 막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사실 초상위권 대학 학생들은요, 그 부분을 왜 걱정을 안 하냐면 아르바이트 하는 걸 좀 보면 아는데, 아르바이트 하는 게 보통 종류가 서비스업보다는 아까 얘기 드렸던 뭐 랩실이나 이런 데 가서 연구원 생활을 하면서 좀 급여를 받는 이런 쪽을 하거나 아니면 대부분 과외 이런 쪽 많이 합니다. 그리고 뭐 적성검사나 아니면 다른 테스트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수학능력 시험이든 이런 테스트의 어떤 문제들이 만들어졌을 때 이게 난이도가 얼마나 되고 현장에서 학생들이 얼마만큼 풀 수 있을까, 이런 거 문제를 출제한 쪽에서도 좀 궁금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상위권 대학의 학생들한테 알바를 주죠. 한번 풀어보라고 해서 그 문제에 대한 평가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보통 아르바이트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사람들이 대기업에 좀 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적성검사 푸는 거 사실 크게 문제 안 되죠. 껌이죠. 자, 이래서 취업을 하는 게 약간은 다른 분위기가 있다라는 거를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